정글이 많이 돌리고 있으면은 뭐 우리 팀에 뭐 꼬아주고 점수 좀 높은 애가 이제 꼬이고 이런 느낌으로 하겠지. 하...
제발 뽑아내라.
근데 그 요소가 진짜 뭐 라인 주도권, kill, 씨에스 뭐 이런 거면 진짜 답도 없는데. 음. 그래서 그냥 진짜 점수로 잡아주는 게 맞는데 진짜 참 신기해.
따위 따지지 않아.
그런 게 있는 게. 누구는 맨날 라인에서 솔킬 따니까 우리, 우리 팀에 맨날 솔킬 따네 잡아줄게 이런 느낌. 누가 게임하냐 그럼 진짜.
난 용감한 전사로서 항상 신선한 피를 뽑아내거든.
음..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진짜 라인에서 솔킬 따인 사람한테 다음 판에 잘하는 애 잡아주면 나 그냥 라인에서 대가리 계속 대박고 그냥 계속 따이고 게임 끝나기 전에 일부러 그냥 따이고 시작 따일 텐데
Triple kill.
답이 없어.
넌 나의
블루제이드님 도전 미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. 미션 감사합니다. 너무 화난다 그냥.
얼마나 잘하시겠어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너무 화난다 그냥.
커튼에 피가 나.
아, 더블유 쿨까지만 버티면 되는데. 쿨 있나? 아, 진짜 너무 아까운데 이거? Q 빨렸으면 살았는데. 와, 진짜 아쉽다. 아, 조금만 더 간 볼 걸 그랬다.
맥을 잘 짚어.
한 번 더, 좀 더 늦게 쓸 수 있었는데 더블유 너무 일찍 쓴 것 같아. 모션에 잘 썼으면 씹었겠다. 까비. 아, 진짜 암이야. 그지?
피를 말리는 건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혈액이 굳기 전에 정을 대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팀 나이스. <laughs> 미션 보고 최대한 징징대고 시작했습니다. 미션 감사합니다. 하...
피가 부족해.
아, 그런 거야? 흠.
제발 다
이 판은 진짜 초반에 근데 인베 뭐 어떻게 된 거냐 진짜? <laughs> 내상을 너무 세게 입었어 요즘. 아! 어... 안 죽을 것 같은데 친구?
함께 힘을 쏟아보자.
어? 어... <laughs> 게이드 이거 마나도 없는데 이 친구? 뭐야? 어? 어? 컷인데 이거?